성찬은 하나님이 인자하시고 진실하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은혜로 경험하게 해주는 시간입니다. 성찬을 받을 때마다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음을 받는 것이죠. 더러운 사람과 깨끗한 사람이 서로 손을 잡으면 깨끗한 사람이 더러워지는 거죠. 그게 자연의 이치지요. 깨끗하신 주님과 더러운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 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더러워져야 됩니까? 우리가 깨끗해져야 됩니까? 우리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이건 정말 놀라운 기적이죠. 그래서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면서 정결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 주님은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으로부터 정결함을 받는 은혜를 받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진실하심이시죠. 주님은 한 몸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내 살이라, 이것은 내 피라. 떡과 포도즙을 먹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내 속에 떡과 포도주가 들어와서 내 몸이 되어버립니다. 이제는 주님과 나를 구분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 말은 우리 주님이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 너가 어떠하든지, 너가 어떤 삶을 살았든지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너와 나는 이미 하나가 되었어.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영원하다는 확실한 증거를 성찬을 통해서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나는 성찬받은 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오늘 성찬을 받은 사람이야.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나는 성찬을 받은 사람이야. 주님과 온전히 한 몸이 된 사람이야. 여러분이 그 사실을 정말 믿게 되면 비로소 주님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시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이 은혜가 이 성찬에 있어요.